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어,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황금 비율 그리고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영상을 먼저 참고를 해주시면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유니슨입니다. 유니슨은 제가 어, 풍력 관련으로 일단 어, 엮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일단은 뭐 차트 자체적으로는 굉장히 어, 무난합니다. 어, 별 이상이 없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쭉 올렸고 뭐 밑꼬리도 별로 없이 또 거래량이 터졌죠. 그럼 여기서 다 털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거를. 그리고 나서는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횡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얘가 오일선을 완전히 뭐 깬 것도 아니고 현재 기준선에서 지지를 좀 잘 해주고 있고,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어 얘는 지금 현재 주가 자체가 여기 보시면은 요 지지를 잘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지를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상이 없습니다. 현재는. 얘는 사천오백 원 위에 있으면은 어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유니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관에서 오 정말 엄청나게 어, 샀죠. 사가지고 어, 거의 팔지도 않고 있습니다. 뭐 이 가격에서는 뭐 안 판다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특히 오늘 개인이 판 거를 전부 다 외국인이랑 뭐 기관이 다 받아 먹었기 때문에 어, 쌍끌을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슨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상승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 어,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어, 손절을 아직 할 생각은 하지 마시고 얘가 구름 위로 올라와서 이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뭐 C고 뭐 일 파, 이 파고 그리고 이 정도를 삼 파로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노, 너무 높긴 한데 뭐 이 점 육일팔 배 정도 하면, 그리고 사 파를 뭐 하나, 둘, 뭐 셋, 넷, 그리고 뭐 다섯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한번 내렸다가 일단 다시 올라온 거죠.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얘가 지금 현재 여기서 내렸지만 다시 뚫어줬죠. 뚫어줬다가 다시 여기서 지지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을 지지만 하고 다시 올리면은 얘는 어, 전고점도 보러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에서는 손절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어, 오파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셨죠? 그래서 유니슨은 어, 지금 뭐 아무 이유 없이 일단 횡보 중이니까 어, 전혀 아직까지는 걱정할 필요 없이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바이오랩입니다. 자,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나, 둘, 세 번의 이제 하락 폭을 거치고 여기서 지지를 좀 받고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얘가 일단 오일선 위에 있고 얘가 이십일선을 빨리 양봉으로 뚫어줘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 추세가 좀 전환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일 차적으로는 얘가 지금 사만 오천 원을 안정적으로 넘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얘는 그냥 지켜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지금 오만 원대 계실 것 같은데 어차피 뭐 고바이오랩이 오늘 공시가 나왔습니다. 뭐 영업이익 뭐 안 좋다, 뭐 적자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차피 상장할 당시에 벌, 벌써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이제 감안해서 상장을 하는 거라서 뭐 주가가 뭐, 뭐 영업 그 재무가 안 좋은데 왜 올랐냐 하시는 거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 오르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어 딱히 지금 뭐 손실 이런 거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재료가 뭐고 뭐로 엮여서 올려가고 성장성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지, 지금 단기적으로 얘를 뭐 손실을 났다 이런 생각 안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뭐 오늘 공시 나온 거 보면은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확대로 인한 연구비 및 임상비용 증가로 영업이익 감소. 그래서 뭐 영업이익 감소한 게, 아, 우리가 이렇게 임상비용 증가 연구를 하느라 어, 열심히 하느라 어, 이제 비용이 증가해서 그런 거니까 어, 이걸 너희가 알고 있어라 뭐 요렇게 어, 받아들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히 특이사항 없으니까 그대로 홀딩 해주시고요. 그리고 기관이랑 오늘 외국인이 쌍끌을 했죠. 여러분들 얘네들이 바보라서 지금 어, 안 좋은데 지금 사, 샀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고바이오랩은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나이벡인데, 나이벡은 제가 뭐 물도 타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얘가 어, 다행히도 지금 이 부분을 좀 뭐 잘 지켜주고 있어요. 현재 이 부분, 뭐 이 부분을 일단 좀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고, 어, 일단 얘는 어, 일단 가만히 냅둘 겁니다. 현재 어, 가만히 냅둘 거예요. 이 라인을 제가 삼만 원을 좀 잘 지켜주면은 여기서 횡보를 좀 하다가 어, 상승할 수도 있고, 뭐 에이비씨를 끝내고 어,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나이벡 같은 경우에는 어, 그대로 홀딩하고 기다릴게요. 지금 팔면은 음, 솔직히 어, 팔려면 더 빨리 팔았어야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일단 공시나 뭐 계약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 나오기를 바라면서 그대로 가만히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벡은 뭐 오늘 기관이 좀 들어오긴 했는데 어, 얘네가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음, 뭐 오일선 위에 올라온 거는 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제대로 하려면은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구름 근처로 일단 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량도 좀 나와야 줘야 되고요. 그래서 나이벡은 어, 그대로 특이사항 없으니까 홀딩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이벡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에이치큐입니다. 아이에이치큐가 어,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오늘 이천 원을 일단 넘었었습니다. 뭐 IHQ 같은 경우에도 뭐 파동으로 하면 씨 일, 이, 삼이죠, 이제 요렇게. 네, 그래서 어, 이제 삼 파 나오는 거라서 얘는 이천 원 선만 좀 제대로 넘어주면은 이천이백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천이백 원만 오면 진짜 전고점 갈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주봉으로 봐도 어, 저점이죠. 근데 지금 얘는 이엑스티랑 엮여 있다. 아이에이치큐는 이엑스티의 자회사 케이에이치미디어에서 아이에이치큐를 인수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아이에이치큐가 만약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엑스티한테도 어, 만약에 얘가 삼월 이십육일인가요? 아마 인수 날짜인 것 같은데 어, 인수를 하게 되면은 이엑스티도 그 얘가 상승함에 따라서 주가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엑스티보다 아이에이치큐가 먼저 갈 가능성도 굉장히 어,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봉으로 봤을 때 이백사십일 선을 얘가 양봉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보이고, 특히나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어, 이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을 좀 해주면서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이에이치큐는 먼저 갈 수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얘는 뭐 가지고 계신 거면은 어, 홀딩하고 계시, 계십시오, 일단. 아셨죠? 그래서 IHQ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제가 파동을 뭐 쟀을 때 C, 음, 일, 이, 그리고 한 삼, 사, 이제 오 파인데 오에 일, 오에 이, 오에 삼, 오에 사, 오에 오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일단 얘가 상승이 좀 나오다가 지금 보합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얘가 특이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얘를 뭐 왈가왈부 뭐 할 필요성이 없다. 필요가 없다. 특히나 연기금이 삼 일 연속 어, 어느 정도 물량이 들어온 걸로 봐서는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일단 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도 아직까지는 그대로 홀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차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차도 잠시 보겠습니다. 기아차는 지금 음, 뭐 제가 이제 여기 부분을 지지를 좀 하냐 뭐 안 하냐를 좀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지를 잘 하고 있죠. 그리고 뭐 이십일선 밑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구름 위에 있고 그리고 기준선 위에도 있고 지금 여기서 매물대가 좀 많아서 여기서 횡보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아차도 여러분들 어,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어, 좀 아직까지는 특이사항 없는데 일단 기관에서 계속 팔고 있는 게 어, 딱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아차를 일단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어, 웬만하면 조금 어, 참아주시는 거를 어, 저는 어, 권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아차는 어, 좀 더 지켜보시죠. 지금 현재 지지를 잘 해주고 있으니까 얘가 기관들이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요 박스권 요 위로 올리는지 그걸 지켜봐야겠죠. 어, 최단기적으로는 일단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줘야 되고 어, 지금 보조지표들도 어, 딱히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기아차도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솔루스첨단소재. 솔루스첨단소재는 이차전지, 그 전지박 관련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에서 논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어, 박스권에서 지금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특이사항 없어요, 여러분들. 아직도 구름 위에 있고 구름 위로 이제 올라오면은 지금 오만 오천 원까지 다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오만 오천 원을 넘어서면 전고점 넘으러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솔루스첨단소재는 그냥 일단 홀딩 사셨으면은 홀딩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매동 자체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기관이 엄청나게 샀는데 뭐 얼마 팔고 있지도 않고 어, 외국인만 조금씩 던지고 있죠. 어, 특이사항 없습니다. 홀딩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솔루스첨단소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현대글로비스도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어, 특히나 얘는 이제 파동으로 보면 C, 일, 이, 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삼각 수렴형으로 사 파, 그리고 오 파라고 한다면 얘가 삼 파 상승폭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를 하면은 이십육만 원 정도는 다시 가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이십일선 위에 있고 오일선 위에 있고 기준선도 아직 살아있고 음, 괜찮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모든 이제 그 이평선들이 다 모여있는 지점이라서 지금 여기서 슈팅이 한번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예요. 특히나 지금 도찌 모양이 나오면서 어, 차트가 좀 예뻐지고 있는데 일단은 음, 그냥 어, 홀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연기금도 뭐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음, 매동 자체는 음, 외국인들이 좀 계속 빠져나오고 있긴 합니다. 네. 근데 뭐 기관은 딱히 음, 특이사항 없어요. 그래서 일단 뭐 박스 얘도 똑같이 요렇게 이제 조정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얘가 뭐 십구만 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어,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얘가 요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렴, 요렇게 수렴하다가 한번 튕굴 수도 있으니까 어, 지켜보시죠. 그래서 현대글로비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NAVER입니다. NAVER는 제가 어, 사십만 원 이상 갈 거라고 했는데 일단 사십만 원 넘게 찍었어요. 네, 뭐 다행이죠. 네. 그리고 얘를 뭐 파동으로 재보면 C 일, 이, 삼 그리고 사, 오 파 죠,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얘도 삼 파 상승폭이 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로 하면 한 사십이만 원 정도로 봅니다. 사십이만 원 정도로 보는데 일단은 지금 상승이 많이 하긴 했어요. 지금 갭도 막 띄우면서 올라갔고, 그래서 어, 저라면 사십만 원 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익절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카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일단 익절을 어느 정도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익절, 익절은 축하드리고요. 현재 일단 얘가 신고점을 찍으면 찍을수록 여러분들께서는 계속 분할로 매도를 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조금 조금씩 계속 확정을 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를 때는 이렇게 천천히 올라도 여러분들 내려갈 때는 확확 내려갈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NAVER는 우리가 사십이만 원 정도까지 봤기 때문에 지금도 뭐 익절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NAVER도 음, 종목별 투자자 한번 보면은 어, 연기금이 엄청나게 팔고 있죠. 그리고 뭐 보험이나 투신 쪽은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 기관에서 계속 팔고 있는 게 이제 음, 조금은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매도를 좀 해서 어, 어느 정도 이익을 챙겨 놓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AVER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도 제가 오십만 원 이상을 일단 어, 마지막 목표가로 봤는데 일단 얘는 계산을 해보면 어느 정도 나오냐, 일단 파동으로 한번 재보면 뭐 C, 일, 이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삼이고 요렇게 사 파, 그리고 뭐 일, 이, 삼, 사, 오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삼 파 상승폭에 요렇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해주면 얘가 한 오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오십삼만 원. 그래서 제가 얘는 오십 이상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오늘 거의 오십이만 원 정도 찍었습니다. 오늘 종가는 오십일만 사천 원이고, 그래서 어 뭐 카톡이나 뭐 이런 걸로 저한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더 들고 계셔도 될, 있어도 될까요? 라고 말씀드려, 뭐 말을, 뭐 질문을 좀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어 한 어제쯤인가, 네, 더 가지고 있어도 되나? 어, 오를 때마다 분할로 좀 대응을 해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조 지표들도 지금 과매수로 이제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얘가 뭐 지금보다 좀 더 상승할 수 있겠는데, 일단 우리는 오십삼만 원 정도를 일단 오파의 마지막으로 일단 계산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나, 그래서 카카오는 어, 곧 여러분들이 좀 익절하고 어, 나오시는 거를 저는 지금부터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여러분들? 카카오 오십만 원 이상 일단 제가 계산한 대로 우리 시나리오대로 일단 흘러갔잖아요. 여러분들께서 계속 질문을 하시는데 뭐 더 들고 게, 데, 가도 될까요? 이런 질문은 솔직히 좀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계산했던 거, 우리의 원칙은 엘리어트 파동으로 계산을 했을 때 예상가만큼 가면은 매도를 하는 게 저희의 이제 원칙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뭐 목표가의 근처에 갔을 때는 미련 없이 익절하고 보내주는 게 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만의 원칙을 어, 지키는 걸로 일단 가시죠. 여러분들의 원칙은 어, 무엇인지 모르겠으나 아셨죠? 그래서 카카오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주도 이제 아직 벌써 삼 일이나 남았고 여러분들께서 힘을 좀 내셔가지고 성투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